무과 시험에는 활쏘기 등 무예기술 외에도 경국대전이나 병법서에 관한 소위 필기시험이 있었다. 조선의 무과시험은 어떻게 치러졌을까? 조선 중기 화가 한시각의 작품 북새선은도에는 17세기 함경도 길주에서 실시한 무과시험 현장이 그려져 있다. 그 가운데 말을 타고 달리며 활을 쏘는 모습이 눈에 띄는데, 말을 타는 것과 활쏘기는 조선시대 무관이 갖춰야 할 가장 기본적인 자질이었다. 말을 타며 목표물을 쏘는 기사와 기추가 이를 평가하는 시험 과목. 그 밖에도 창을 다루는 재주를 평가하는 기창과 짚 인형을 철편으로 내리치는 편추 등이 있었다. 무과시험 활쏘기 도구들은 응시자가 직접 준비해야 했다. 전해오는 말로는 활 하나에 어린 소 한 마리 값은 좋기도 했다고 하니 연습용은커녕 시험용 활과 화살을 장만하는데도 부담이 꽤나 컸을 것이다. 무과 시험용 화살은 어떤 것들이었을까?
위로 올리시면.
시험에 쓰이는 화살들은 대체로 끝이 뭉툭한 편이었는데, 이는 시험장에 임금이 함께하는 경우가 있어 안전을 고려한 것이라고 한다. 임금의 관심사였던 과거, 당연히 엄격하고 철저하게 진행됐다. 활쏘기 시험의 점수 발표는 이랬다. 시험관이 숨어 있다가 화살이 과녁에 명중하면 붉은 깃발과 북소리로, 빗나가면 하얀 깃발과 징소리로 알렸다. 평가하는 내용에 따라 시험에 쓰이는 화살은 몇 가지로 나뉘는데 저마다의 길이와 무게가 정해져 있었다. 240보 떨어진 거리에서 돼지머리 모양의 과녁을 향해 쏘는 목전. 명중률보다는 얼마나 멀리 쏠 수 있는가를 평가하는 것이었다. 목표물에 도달하면 7점을 주고 5보 이상 추가할 때마다 1점씩 가산점이 주어졌다. 화살촉을 쇠로 만들어 무게가 상당했던 철전은 응시자의 힘을 평가했던 것이다.
길이가 매우 짧아서 속칭 애기살이라고 하는 편전은 통이나 통화라 일컫는 대롱에 넣고 쏘는 화살이다. 편전은 1,000보 이상을 능히 도달할 수 있었고 두꺼운 갑옷도 뚫을 수 있었다.
이게 심지에 이제 불이 붙어 있는 형태이기 때문에 여기 이제 자꾸 바람이 불고 거죠.
임진왜란에 등장했던 조총이 조선 후기 무과시험 과목에 추가됐는데 활쏘기만큼 중요시되지는 않았다.
여기 그래서 뭐 함경도 지역이라든가 평안도 지역에 쏠 수 있는 그냥 그 책이 바로 적한테 넘어가고 일본한테 넘어가고 여진한테 넘어가면은 우리 적이 그대로 만들어서 가지고 들어올 수 있어요.
활쏘기는 정확한 점수가 집계되기 때문에 시험관의 개입이 적다는 장점이 있었다.
예.